빨리 빨리 빨리. 어.
Oh no!
빰빰빰. Oh no. 스핀. 저 이제 백마리오 새로 시작했으니까 백마리오 해야죠. 어디로 갈까? 올라간다. 예. 지금 여기 위에 가시가 있었나? 아, 이러면 아예 못 지나가네요. 그래도 왼쪽 갔다가 온 게 아니라서 이득이긴 해. 안녕하세요. 아, 이런. 오케이. 가속이 셀 때만. 뭐야. 이럴 거면 문 바로 그냥 갔지. 뭐야, 여기야? 장난하냐 진짜로? 맵 이상하네 이거 설계가. 조커. 오케이.
Oh yeah, Mario time!
도배 자제 부탁드리고요. 그것 때문에 살짝 멈췄는데 문 나와서 뭐 나오는지 모르니까 멈춘 것처럼 오해를 할 수 있겠군. 아우, 장난?
Oh no!
뭐지? 돌? 뻔하지.
오, good 타이밍 대박. 아유, 난 요시 계속 살리고 싶었다고, 제작자님.
Oh no!
미안하다, 요시야. 뭐 나오니? 아, 좀, 아, 좀, 그만. 뭐야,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? 원하는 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까? 내려가는 거야? 아이고, 나 스프링, 아이고, 내 스프링, 아이고. 망한각? 망한각. <laughs>
Oh no!
Oh no.
쭈왕님 후원 천 개 감사합니다.
Yo! Yo!
Oh yeah, Mario time!
Good 타이밍. 쭈앙님 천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딱 클리어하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후원이 들어왔네요. 쭈앙님 천원 감사합니다. 신기록 좋고 감사합니다. 들어온다, 들어와. 감사합니다. 스핀점 리듬에 맞춰. 야야야야야. Good 타이밍. 그쵸, 여기는 기록이 비슷할 수밖에 없는데 나는 조금 느렸고 이번에는 또 POW Train이요. 밑에 내려갔어. 앙? 딱딱 맞추기가 쉽지가 않군요. Good 타이밍? 얍. 오케이.
건너가자, 오른쪽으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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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무섭다. 아! 아! 또 피스위치 치고 또 돌아야 돼? 아유, 귀찮게 났냐 자꾸. 지나갑니다, 지나갑니다. 안돼. 오예. 어떻게 사네? 아, 피가 여기 있구나. 아, 그니까 뭔가 했어. 뭔가 했어. 왜 일로 와야 되나? 제발 세이브 하나 주던가 끝내든가 하자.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망했고. 감사. 하, 길다 길어. 어, 뭐야, 어, 뭐야. 아, no. Oh my god. 파워 하나 치, 쳐버릴까? <laughs> 그럼 두더지 다 죽을 텐데. 오케이. 어, no.
그렇지. 뺨! 그렇지. 어, 뭐야. 나는 왼, 이 왼쪽 부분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. 지금은 바닥이 없지만 바닥에 파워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점프 바로 한 건데. 나 어떻게 사니? 오케이. 이래서 피가 쳐진 거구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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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끝. 예. 아이고, 세이브 덕분에 간신히 깨는구먼. 아, 뭔가 옛날에 비슷한 거 했던 것 같기도 한데 같은 맵인지는 모르겠고. What? 음, 이건 뭐냐? 신기록도 엄청 오래 걸렸네. 이거 아까 전에 내가 세이브, 두 번째 세이브 바로 했으면, 아, 십 초. 목숨 순삭. 바로 스프링 점프하면 되는 거야? 네? 뭐지? 던지고 스핀 스핀. 여기서 스프링 점프. 오케이. 아, 뭐야 뭐야 뭐야. 삼 단 점프였어? Oh yeah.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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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걸려가지고 아까 처음에 왔을 때처럼. 난 솔직히 방금 시간이 안 될 거라 생각했어. 와우. 파워 잡는데 걸려가지고. 아, 낮게 점프 진짜 진짜 안 되네요. 몇 번 죽은겨 이거. 와, 구 초 구구. 그니까 이거 완전 죽기 직전이었다니까. 월드구만. 해골 옮겨타기.
아이야. 바닥이 있어. 어, 잠깐만. No. 아직 안 망했다고 말해. 말했어. 아직 안 망했어. 아니, 왜 안 들어가죠? 헐. 헐. 깜짝 놀랐어. 별로 안 어렵네. 다행히. 바로 깨봅시다. 쇽? 좋고. 나 이거 설마 true ending 볼 수 있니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 true ending. 역시 설레발을 치면 안 되는 거였어. 이렇게 천천히 밟았어야지. 이제 키가 없기 때문에 키 문 못 들어갑니다. 키 문 들어가봐야 뭐 보너스, 요시, 망토 뭐 이런 거 주겠지만, 아, 이거 순서가 잘못됐잖아. 그렇지. 어우, 방금 되게 위험했네요. 자, 앞으로 들어갔으면은 열쇠문이 있었나? 방 파이프, 밑에 파이프 말고. Oh no. Yeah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요시만 살리는 거. 한 번에 깨면 이제 요시를 탈 수 있다.